야, 이거 분위기 좋다.
이봐.
가스는 결국 러시아 쪽에 다시 넘겨주고 폐기하라고 써놨네요.
설마 우리 때문은 아닐 거야.
길이 막혔어요. 어쩌죠?
뭐냐, 이 또 스코프 없는 자동소총.
뚫어야지.
비키지 않으면요.
전부 끝장나는 거지.
3주 전
충분하군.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니콜라이 덕분이야.
따라올까요?
아니,
니콜라이가 경찰차 갖다 줬나 본데?
대위님, 여긴 왜 온 겁니까?
뒤처리하러 왔지.
여자와 아이도요?
상황에 따라서 칼을 뽑은 이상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힐 순 없어.
인질이었습니다.
죽이진 않았잖아.
그게 참.
남의 자식은 소중하지 않고 지 자식은 소중히? 그럴 순 없지.
옳고 그름의 기준이 뭡니까?
그 기준은 우리가 정한다. 하사. 누군가는 놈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남겨야 돼. 우리 손을 더럽혀 세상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그게 임무다.
개멋있네, 진짜.
못하겠으면 언제든지 말해. 나 혼자서 할 테니까.
나, 와.
아닙니다. 따르겠습니다.
역시 우리 갑대위님.
좋아. 하디르가 놈을 죽이기 전에 잡자고.
가격 대위. 프라이스. 저택. 2019년 11월 1일. 칼게릭 하사.
수색조입니다.
알카탈라다.
아직 찾고 있군요.
늦진 않았군. 하디르를 막자. 바르코프를 죽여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막아야 돼.
이야, 풀착해버렸는데, 다시.
붙어.
쓰레기 장비 끼다가. 주변 게 뭐야, 이거. DMR인 것 같은데.
조용합니다.
하디르가 이미 장악했을 거야.
아,
바르코프가 없으면 어쩌죠?
여기 없어도 언젠간 처리해야지.
하디르가 바르코프를 죽이려 한 거겠죠?
여긴 알카탈라 놈들의 소굴이다. 어둠 속에서 기도 비행 유지해. 필요 없는 교전은 최대한 삼가하도록. 임무에 집중해.
알겠습니다.
총소리다. 가자. 문으로 진입한다. 조명 노려. 어둠 속에 숨는다.
가자. 전방의 적, 대기.
هذا عمي يقول انه بيشتغل لباركوف. طيب وينه؟
너무 많다.
في غرفة تمنى لنا التوفيق.
계속 은폐해. 밝은 곳은 피해.
شرطون شاطر. شو؟ لازم نقول لي هدير؟ ماشي.
야시경 허드 및 표시기로 빛 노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왼쪽에 저거.
전진, 들키지 마라.
알겠습니다. 왼쪽에 게이지 깜빡깜빡거리죠? 밑에 배터리도 있고. 배터리 100%네.
전기를 끊는다. 벽에 있는 차단기를 내려.
이야, 확실하시네.
출구가 막혔다. 조명을 쏴 당황할 거다.
الروس
움직일 때까지 기다려.
أو شي غلط، روح شوف شو فيه. طيب أخي.
좋아, 흩어지고 있다.
الضوء انطفى. نعم. ما بعرف، انطفى لحاله.
우측 둘, 놈들부터 친다.
우측 둘이요? 내 위치에서 우측이 안 보여. 얘네 말한 건가?
우측 둘, 처리해.
우측,
클리어. 이동한다.
좌측이잖아 저거. 뭐 알아서 하시. 얘네를 우측으로 말한 건가 본데, 자기 기준으로?
전입구 봐야겠군.
아, 이 야시경 끼고 하는 이 야간 작전이 너무 좋아.
저기가 바르코프의 저택이다. 진입하기 전에 적 위치부터 확인해.
아, 뭐 얼마나 잘 사는 거야.
누가 있습니까?
주 건물은 조용하다. 시계탑, 교회, 수영장에 움직임이 있다. 하강해.
그게 식별이 되시나요?
엄호는 내가 해주지.
하강하라고요? 이야. 아, 이거 수직 레펠.
كل شيء تمام بمحله.
뭐야.
처리해. 내려가도 좋다.
오, 레펠 액션까지.
수적으로 불리하다. 최대한 교전을 피해.
나 혼자 합니까? 수영장 수색, 교회 수색, 시계탑 수색, 수영장 수색부터 합시다.
남쪽의 수영장.
오케이, 오케이. 수영장.
조명 처리해주지.
그런 배려까지.
알카탈라가 포로를 잡은 것 같습니다.
하디르가 바르코프를 잡았을 수도 있어. 안 보인다. 알아서 진행하도록.
알겠습니다. 이쪽은 막힌 게 사람 없고.
دعم مندي، رح بلش تفتيش. فرجينا حالك.
화염병을 써버린다.
가위 벌집을 건드렸다. 놈들이 몰려올 거야.
아니, 이걸 어떻게 조용히 처리해. 저건 하디르가 아니고 일단. 아, 나 혼자 하기는 좀 빡센데. 수영장에 하디르가 있는지 수색하십시오. 아, 얘 수색해야 되는구나.
하디리는 없지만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 사람 완전 탈진했습니다.
교회와 시계탑의 포로들이 살아있을지 몰라. 적 차량이 순찰 중이다. 거리 유지. 모습이 보인다.
다음은 시계탑이 더 가까워 보이긴 하는데
저 건물 근처에 움직임이 없다. 다른 곳부터 가보는 게 좋겠어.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데
어둠 속에 숨어라.
여기는 주건물인가봐. 주건물 말고.
감산됐어.
감사합니다. 저쪽 교회부터 가보자.
조명 처리해주지.
그 일일이 하나하나 말하는 거 좀 생색내는 것 같은데 아닙니까? 하하.
전방에 적. 잘했다.
헤헤. 칭찬도 해주네.
훌륭하다.
아, 그건 저도 압니다.
어둠 속에 숨어라.
예.
전투 차량 교전 금지.
오케이, 오케이. 전투 차량은 좀.
곧 교회다.
야, 아, 떠먹여주는데? 프라이스가?
좌측에 적이다. 우측에 적이다.
예, 좌측이랬다, 우측이랬다가.
Good kill.
9kill.
차단기를 찾아. 암흑 속에선 우리가 유리하다. 놈들이 교회에서 포로를 신문 중이다. 좌측에 적 차량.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전방에 적이다.
이거에 두 탭이나 빗나간다고?
전방에 적 발견. 명중. 우측에 적이다. 잡았다. 시야에서 벗어났다. 알아서 진행하도록.
오케이.
이놈들이 만든 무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연구실은 어디야? 일어나! 밤새도록 캐보자.
야, 샷건에 소음기가 달려있다고? 이건 못 참지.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아서. 없었네? 이 사람들은 근데 다 정장을 입고 있는데?
하디르가 아니다. 우리 가족이 날 구하러 올 거다. 빌어먹을. 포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족이다.
프로들이 바르코프의 가족이라고?
바르코프가 하디르의 집에 쳐들어온 걸 그대로 봐주는군. 당장 시계탑으로 가. 포로가 얼마나 버틸지 모른다. 우측에 적이 있다.
아, 이 샷건 소음기가 달려있긴 한데 소음기가 별로 안 좋은가 봐. 아니 뭐 니네 가족이 너 구하러 올 거라며. 가족 기다려. 나도 바르코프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 뭐 근데 넓어서 굳이
전방에 적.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긴 될 것 같은데.
정면에 시계탑이다.
전방에 저기 어디 있는 걸까?
후방에 적이다.
순찰 차량은 최대한 건들지 말죠. 치코리타 모드.
깔끔하군. 적 차량 좌측.
우측인데요 이제.
차단기를 내리면 전기를 끊을 수 있다. 보안을 강화하는군. 추가 정찰병이 그쪽으로 향했다.
انقطعت الكهرباء، راح اشوف شو قصة.
포로가 시계탑 안에 있다. 아직 죽지 않았군. 잘했다. 감산됐어.
감사해요. 와우. 뭐 임마?
하드리가 아니다.
바르코프의 위치를 풀었는지 확인해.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 분명히
3층 4, 5, 1.
3층 451?
이미 늦었다. 포로는 3층 4, 5 하나만 되내고 있다.
451.
그게 유일한 정보군. 주건물 꼭대기층으로 와라. 거기서 만난다.
주건물 꼭대기층으로 오라네요.
ما شفت اثر للعدو، بس في شي غلط. رايح شوف مرة ثانية.
وينك؟ بعرف انك متخبي هون.
لا لا، جثة مات واحد منا.
집결한다. 주 건물로 이동.
아, 차량 때문에 잠깐 숨었다 가야겠는데? 안 되겠다. 일로 아예 들어가.
شو هاد؟
아, 잠깐만.
شايفه شايفه.
아니! 아니, 못 봤잖아, 너. 어, 사수를 쏴서 무력화할 수가 있어? 그걸 왜 이제 말해.
ما ضل حدا على الرشاش.
아니, 이러면 숨을 필요가 없었잖아. 하하. 야, 너 눈 좋다. 밝기가 여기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작전 지역이 대낮처럼 환해졌다. 당장 3층으로 가.
이동한다. 진입했다.
3층으로 이동해.
هدير بيعرف انه الوقت ضيق، رح نقتل هالكلب وهدير رح يلاقي لنا المخبر. مالكم دخل هون؟ عم يقوصوا علي أولاد الكلب.
아니, 뭐야? 못 봤는데?
هدير وصلنا لهون ونحن أقرب من اي وقت مضى. ما في حدا.
아, 얘가 거의 위장색이었구나. 왼쪽에 있는 애가. 아니, 뭔 샷건을. 아,
هدير وصلنا لهون.
여기서 나왔는데.
هذا سمع الصوت؟ ما في حد شو عم يصير هناك.
لا شفت عصر له عم ندور. ماني شو عم يصير؟
3층 어케 가요?
여기 온다.
حدا شاف شيء؟ حدا يخبرني. ما راح بعيد. حدا شاف شيء؟ حدا يخبرني. راح ضل عم دور.
아이, 장전 괜히 했네. 이거 총알이 별로 없는 총이라. 아, 뭔데? 아니, 방금 테러리스트 앞에 있었잖아. 아,
حدا شاف شيء؟
걔가 몸빵 할 수 있었잖아.
حدا يخبرني.
3층 계단으로 뛰어 그냥. 아,
카피 사격 중지. 내가 위에 있다.
가을, 당장 문 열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생포해, 빨리!
브라이스, 나 당신들인지 몰랐어.
멍청한 놈 바르코프 어딨어?
여기 없어.
가족은 있잖아!
놈을 보호하려고?
아니, 널 데려간다.
빨리!
잠깐, 난 저기 아니야. 가스 만드는 곳을 알아. 위치를 안다고.
여기가 화학공장인가?
그래, 거기를 공격할 거야. 우린 같은 편이야, 프라이스.
이렇게는 아니야.
그러니까 도와줘. 제발 내 동생을 도와줘. 어제?
엎드려! 바르코프의 병력이다!
어우,
나가는 길을 알아. 북쪽 터널.
함께 간다. 순순히 따라와!
예, 안 열려.
칼! 문 열어 빨리!
어,
계속 통해! 아들을 아주 제대로 들쑤셔놨군.
어우. 아, 파편 온 사방에 다 맞네. 하하. 야, 스패치 났었는데?
이제 가야 돼, 빨리.
뒤통수 치지 않길 바란다, 아디르.
그러게, 쏠 수 있을 때 썼어야지.
카일 도와줘. 엄호할게.
칼 괜찮나?
공격이다.
일어나! 여길 뜬다!
카일, 무기 챙겨.
여기 나왔다.
아! 아, 진짜. 나 이거, 저게 걸리네. 레전드. 저 샷건 구리더라.
도주할 터널은 북쪽이다. 계속 가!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는 게 아니지 않아?
공격은 조심해. 건물을 통과한다. 서둘러.
뭐. 아.
안으로! 교회주는 피해!
오케이. 개발씨 피해서. 사람이 아니냐? 일반 맞아? 거의 뭐 베테랑 모드인 것 같은데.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아, 헬기가 저기 있는데?
터널이 보인다!
저까지 뛰어야 되나? 뛰시죠? 여기잖아. 빨리 열어.
잠겼어. 뭔가 열 수 있는 게 필요해.
이걸 써.
열렸다. 가자.
어우.
정신 차려.
바짝 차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그럼 연구소를 공격하자.
정신 차리긴 해야지.
야!
신경 꺼라. 넌 제 것을 칠 거다.
프라이스!
돌아갈 길은 없다는 건 너도 잘 알겠지.
당신은 옳은 선택을 할 거지? 응?
대위님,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도움이 필요한 것도 사실이지.
가.
헤이, 부탁할게. 파라한테 진짜 계획을 알려줘.
언젠간 온 세상을 알게 될 거야.
세상은 신경 안 써. 나는 파라 때문에 한 거야. 베이스플레이트 06. 파라 80에서 접근 중. 콜사인은 워처 1.
카피.
라스웰이군.
왜 오는 거죠?
불안한데. 연구소 정보야. 잘 챙겨.
네.
뭐야? 이분은 왜 항상 오실 때마다 그 흔한
무슨 일이야?
이제 정리하지.
방탄조끼도 안 입고 오는 거야?
다리를 넘긴다.
어디로?
러시아.
포로교환?
우리만.
무슨 일입니까?
기다려.
일 더 크게 키우지 마.
그럼 나한테 설명해봐.
대리전이야, 존. 우린 그냥 소모품이고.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그건 네 생각이고.
넘겨줘.
예.
얘를 러시아한테 넘기면 죽는 거 아니야?
데려가. 정보 잘 쓰지.
네가 뭘 하든지 도와줄 수 있어.
필요하면 연락하지.